안녕하세요. 정지아입니다. 오늘은 클립스튜디오 소재 추천을 들고 왔어요. 저는 몇천 개가 넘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웹툰과 일러스트를 그릴 때 많이 사용하는 소재를 고르고 골라 저희 베스트 텐을 추천드릴게요. 가능한 현재 구매할 수 있는 소재 위주로 소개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당장 구매할 수 있는 경로가 없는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경우는 텀블벅 링크를 같이 올려둘게요. 첫 번째, 찌르레기 자수 브러쉬. 제가 제일 좋아하는 투디 브러쉬예요. 저도 동료 작가분의 추천으로 구매했는데 자수 브러쉬라고 되어 있어서 옷에 자수를 넣을 때만 사용할 것 같지만 의외로 폭넓게 여기저기 잘 쓰이는 저희 추천 소재입니다. 활용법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마녀의 옷장 브러쉬. 이것도 동료 작가분의 추천으로 구매했는데 그 뒤로 저도 추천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로맨스 판타지 장르를 하시면 거의 필수템인 브러쉬예요. 베이직한 브러쉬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특히 문양과 레이스는 어 이거 내가 보던 웹툰에 나왔던 거다 할 만큼 정말 많이 쓰이는 것들이 많아요. 세 번째, 초원의 노래 브러쉬. 마녀의 옷장 만드신 작가님이 두 번째로 만드신 소재입니다. 이것도 얼핏 보면 초원이나 유목민족 관련 브러쉬일 것 같지만 여기에 들어가 있는 브러쉬들이 여기저기 굉장히 잘 쓰입니다. 특히 털 브러쉬가 퀄리티가 높아서 정말 추천드려요. 현대신발 쓰리디. 솜니움님이 만드신 신발 시리즈입니다. 현대에서 트렌디하고 디자인이 예쁜 신발이 많아서 저도 원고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쓰리디 스케치업 배경이나 쓰리디 오브젝트는 장르에 따라 그림체에 따라 사람마다 너무 달라져서 추천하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반드시 꼭 있어야 한다고 추천하는 건 쓰리디 손과 발입니다. 쓰리디 두상의 경우엔 그림체를 많이 타서 기존에 나온 두상이 제 그림과 꼭 맞는 느낌이 없어서 저도 제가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발은 그림체를 덜 타고 웹툰과 일러스트에도 상관없이 유용하게 쓰이고 액션, 로맨스, 시대극 같은 장르 상관없이 모두 쓰이기 때문에 손발은 쓰리디를 정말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로판 신발 쓰리디. 솜니움님이 만든 신발 시리즈의 로맨스 판타지 버전인데요. 데포르메가 살짝 들어가서 쉐입이 정말 정말 예쁩니다. 발 자체도 조형이 예쁜데 신발 디자인들이 유려해서 유독 솜니움님 시리즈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무신사. 무관인 신화를 이루는 말로 무신사 세트인데요. 처음 본 순간 정말 인상 깊게 제목을 잘 지었다고 생각했어요. 팀 머그 소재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 이전 판타지 보부장 소재 세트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만든 쓰리디는 다른 쓰리디 소재들에 비해 유독 가벼워서 최적화가 잘 되어 있다고 느끼고 쓰리디인데 어느 각도로 돌려봐도 선화가 깨지지 않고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그림의 최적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 그리기 힘든 갑옷과 소품들이 요새는 쓰리디로 잘 나와서 전 그림 그릴 때 정말 행복해요. 일곱 번째, 화려한 원고를 위한 웹툰용 배경 이백십일 종. 웹툰 후보정으로 실력이 좋기로 유명하신 이끼님이 직접 만드신 후보정할 때 필요한 웹툰용 배경 패키지입니다. 이제는 웹툰 원고할 때 없으면 안 될 정도로 정말 자주 쓰고 있어요. 여덟 번째, 웹툰 일러스트 후보정 필터 초간단 서사 필터. 이번에는 후보정 필터입니다. 원클릭으로 여러 분위기 후보정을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후보정 필터 세트예요. 이것도 저희 웹툰 원고 필수템이 되었는데 등록과 사용이 조금 복잡해서 사용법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당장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없는 텀블벅 펀딩 소재인데요. 펀딩 기간이 끝났지만 기다리면 나중에 팬콜로 다시 돌아올 수도 있고 창작자에게 일 대일 문의하기로 혹시 따로 판매는 안 하시는지 여쭤보면 개인 구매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홉 번째, 그림 같은 쓰리디 모델링 섬세한 손발. 최근에 펀딩이 끝나서 아직 올라온 구매처가 없는 걸로 알아요. 표지 일러스트는 제가 맡았습니다. <laughs> 텀블벅에서 엄청나게 성공적인 펀딩 퍼센트를 달성했는데 손과 발이 제목 그대로 정말 섬세하고 아름답습니다. 특히 원래 사람 손톱은 평평하지 않고 살짝 호선을 그리며 둥글게 생겼는데 그게 쓰리디 소재에서 구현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 손톱 길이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감동받았습니다. 제가 모든 소재를 통틀어서 투디, 쓰리디 단 한 개의 one pick 소재를 추천한다면 이 손발 쓰리디를 추천할 거예요. 웹툰 배경 연출의 끝판왕 올인원 패키지. 캐로툰에서 펀딩한 후보정용 웹툰 배경 소재인데요. 캐로툰에서 맡은 작품들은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 어떤 계모님의 메르헨, 시크릿 레이디, 남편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 등으로 저는 이 작품들을 다 봤습니다. 정말 다 너무 좋아해요. 캐로툰은 특히 후보정과 편집을 잘하는 걸로 유명한데 여기서 후보정 웹툰 배경 패키지를 냈다니 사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 펀딩도 종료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구매처가 나와 있지 않은데 저는 그래서 얼마 되진 않았지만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추천하는 소재로 저희 베스트 열 가지였고요. 몇 가지 소재의 활용하는 방법을 조금 더 다뤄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찌르레기 자수 브러쉬를 활용해서 웨딩 베일과 드레스를 만들었습니다. 스튜디오 소조의 블러드 페스티벌 텀블벅 펀딩의 홍보 일러스트였는데요. 자수를 어떻게 그림에 녹여내는지 사이버 삭바느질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큰 틀을 잡고 liquify와 마스킹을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때 레이어는 층마다 다 분리해놓고 여러 겹을 겹쳐서 만들어줘요. 그 다음은 사이버 삭바느질의 영역입니다. 소재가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한 땀 한 땀 그려줍니다. 단순히 하얀 선을 그리는 게 아니라 레이스도 아주 얇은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그 두께로 인한 단차가 생기는 명부와 암부를 구분해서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완성입니다. 쓰리디 손을 그림에 녹이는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쓰리디 손 모델링을 가져와서 설정의 핸드 포즈로 포즈를 잡고 위에 곱하기 레이어로 색을 씌워서 주변 피부와 맞춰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퀄리티를 올려가면서 손의 디테일을 함께 올려가면 됩니다. 그럼 쉽게 완성이 되죠. 마지막으로 후보정 서사 필터 등록과 사용법입니다. 파일을 이렇게 불러오면 감사하게도 깔끔하고 완벽하게 정리해 주셨는데요. 그룹 레이어를 혼자 눈을 띄워서 소재창에 드래그하면 레이어 템플릿 통째로 소재 등록이 됩니다. Alt를 누르고 레이어 눈을 선택하면 one click으로 해당 레이어의 눈만 떠지고 나머지는 전부 감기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후보정 필터를 쫘르륵 등록해 놓습니다. 처음에는 등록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나중에 정말 편해져요. 그 다음은 끌어다가 원하는 레이어 위치에 후보정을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 그림에 맞춰서 조금씩 위치나 색감을 수정해주면서 필요 없는 레이어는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서 조절해주면 돼요. 다만 레이어 효과가 통과 상태일 때는 아래 레이어에 클리핑하면 통과 효과가 풀려버려서 아래쪽 인물을 컨트롤로 레이어 썸네일을 클릭해 선택 영역을 가져와 마스킹하는 방식으로 하곤 합니다. 여기까지 소재 추천 베스트 열 가지와 소재의 활용법에 대해서 조금 더 다뤄봤습니다. 제 추천과 팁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